자, 일 번 하겠습니다. 어, 삼 에이 플러스 B를 계산하시오. 일단 두 식을 더하겠습니다. 각각 A, B를 구해서 A의 세 배를 해서 B를 더할 겁니다. 더하면은 이 에이 될 거고요. 더해주면은 이엑스의 제곱 더하면 플러스 이엑스와이 더하면 플러스 사와이 제곱 되겠죠. 양변에 이를 나눴습니다. X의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제곱. 자, 구해진 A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B를 구하겠습니다. 얘를 일 번식이라고 했습니다. A를 일 번식에 대입하겠습니다. 이건 x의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제곱 더하기 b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 제곱 되겠죠. A를 이항을 합니다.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. 빼면은 이 엑스의 제곱 이렇게 빼면은 어, 마이너스 엑스와이 어, 이렇게 해서 하면은 어, 삼 엑스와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하면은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, 그죠? B가 되겠습니다. 자, A, 삼 에이 플러스 B니까 여기다 세 배를 하겠습니다. 여기다 세 배. 여기다 세 배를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육 와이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B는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입니다. 자, 더해주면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고 더하면 오 엑스 제곱 날라가고 플러스 삼 와이 제곱 되겠네요. 그 최종적인 결과값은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와이 제곱입니다.